하이요.
티아노 섹스도 이제?
티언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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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언님. 저는 사실 마로하는 감자튀김 팬이 아니라 마로하는 감자튀김이었습니다. 우유. 정말 놀랍죠, 저. 이 계정에도 이 채널에도 재밌는 거 많이 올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감자튀김이고요. 이제 2대1을 해볼 겁니다. 지금 현재 티언님 같이 할 거고요. 티언님 일로 오세요. 티언님, 아씨, 왜 이렇게 안 오지?
그러게요. 오, 왔네요.
왜 레벨이 또 나와요?
그러게요.
어, 그치. 오케이, 전단!
좋아요. 정장 저격하는 것 같네요.
상대가 저격을?
저도 저격했어요, 근데. 아, 저 렉 걸려요. 저 렉 걸려가지고 잘 못하겠어요. 저, 잠깐만.
어, 딸피.
딸피요?
주황피일걸? 전기톱 한 대.
전기톱 안 돼. 네. 안 맞아?
저격으로 죽여.
저격? 저격 맞아요?
저격 한 대인데.
한 대? 뭐? 아직, 안 터졌어?
전기톱, 전기톱! 전기톱을 안 해. 나이스! 아, 티언님 오늘따라 잘하네.
예. 그러게요. 저는 좀 잘하거든요. 저 3탄총 있어요.
어, 왜 이렇게 못 맞추다.
뭐, 제가. 아, 쌍커 뭐예요, 이거? 아, 쌍커 뭐야? 아, 쌍커 뭐냐고. 아, 저거 있으면 한 명 죽일 수.